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동대문 쪽이랑 을지로 쪽을 갈 예정입니다. 근데 오랜만에 나가니까 카메라를 갖고 같이 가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켰어요. <laughs> 아직 어색하죠? 동대문을 가는 이유는 제가 블프 때 이것저것 많이 샀는데 그 중에 가디건을 하나 산 게 있거든요. 근데 그 가디건 단추가 조금 마음에 안 들어서 동대문 부자재 시장 가서 단추를 한번 바꿔볼까 해서 단추 좀 보러 동대문을 먼저 가고, 그 다음에 을지로로 넘어가서 을지로에 종이를 이렇게 쫙 파는 데가 있어요. 패키지나 아니면 독립출판할 때 종이가 필요하면 가서 이제 종이 재질 보고 샘플도 구매해보고 주문도 할 수 있는 곳인데, 두성종이에서 운영하는 인더페이퍼를 가서 종이를 좀 사려고 합니다. 종이를 보러 가는 이유는 제가 액자에 이렇게 사진 넣어서 여기 보시다시피 이렇게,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보관하는 걸 좋아하는데, 해외에서 이케아 빨간색 프레임에 빨간색 종이를 대고 인생 네컷 같은 거를 한 켠에 놓는 게 유행이더라고요. 제가 예시 이미지 구할 수 있으면 여기다 띄워볼게요. 이렇게. 그래서 그거랑 좀 비슷하게 저는 브라운이랑 라이트 블루 이런 거 해서 제가 갖고 있는 액자 중에 제가 엄마랑 찍은 사진이 이렇게 있어요. 근데 이렇게 있는 것보다는 배경을 해가지고 저 사진을 다 쓴다기보다 한 두 컷만 오려내서 부착하는 게 더 귀엽고 너무 정신사납지 않을 것 같아서 종이를 사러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준비는 다 했고 이제 출발해 보려고 합니다. 귀엽죠? 최근에 뉴뉴에서 한 8,000원? 9,000원? 주고 산 것 같은데 제가 이런 귀 달린 비니가 너무 사고 싶었거든요. 근데 딱 심플하고 귀여워가지고 바로 구매했습니다. <laughs> 그럼 출발해볼게요.
Find love in a stranger's shoulder, feel a little less alone. Solo cup, solo love, both of us so over it. But I'm liking our dialogue. I'm trying to fix you.
동대문 도착! 바로 부자재 시장 안 가고 <laughs> 뉴뉴랑 미미라인 구경하고 싶어가지고 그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여기는 DDP. 오늘 날씨 진짜 좋아요. 약간 겨울 날씨인데 해는 따뜻한 그런 느낌이에요.
그러면 뉴뉴랑 미미라인 구경하러 먼저 가볼게요. 완전 구름 한 점 없이 파란 하늘. 우와. 근데 너무 춥다. 엄청 커요. 그리고 바로 옆이 뉴뉴. 여기 먼저 보고 뉴뉴로 가볼게요. 저 이런 leg warmer 사고 싶었는데, 어?
あ りがとうござい ます。
5,000원?
Mimi Line Mart fourth floor has newly opened.
5,000원?
Wider and nicer place to shopping freely.
저 오늘도 이렇게
Especially for foreigners. Tax-free service is also available in fourth floor.
코지율. 얘는 울이 들어가서 10,000원인가 보다.
If you go to the fourth floor, you can
우와. 키링이 진짜 많다. 진짜 귀엽다. 하지만 제 취향은 아니기 때문에 제 취향은 조금 요런 친구. 후차. 어? 헉, 뭐야? 요런 거 흔하지 않은데? 8,500원. 핑크? 약간 브라운이면 좀 사고 싶은데 여기 이렇게 목도리도 엄청 많아요. 컬러가 진짜 많고 가격은 한 요 정도? 12,500원 정도? 근데 집에 목도리는 많아서 패스! 위층은 조금 더 가방이랑 의류 중심인 것 같은데요? 뉴뉴도 와서 구경해봤는데 미미라인이랑 크게 다르진 않고 잡화류랑 의류랑 이렇게 있었어요. 지금 미미라인이랑 뉴뉴 둘 다 구경하고 나왔는데 둘이 막 엄청 다르진 않고 갖고 있는 물건이나 이런 게 조금씩 다를 뿐 거의 동일하고요. 저는 오늘은 딱히 막 살 게 없어서 그냥 나왔는데 저 이 비니도 뉴뉴에서 8,000원? 9,000원 주고 사가지고 뭔가 분기별로 한 번씩 들리면 재밌는 거 뭐 구경하고 키링 보고 이러기엔 좋을 것 같아요. 바로 부자재 시장으로 넘어갑니다. 아마 제가 알기론 부자재 시장 상인분들이 사진이나 영상 찍는 거를 별로 이렇게 선호하시지 않으셔서 아마 영상이랑 사진은 못 찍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사고 나오면 어떤 단추 샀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부자재 시장 왔는데 여기가 A, B, C, D동이 있거든요. 근데 보통 저는 이 액세서리 부자재 가가지고 막 모루 인형 유행할 때 모루 인형 사고 막 이랬었는데 응? 단추는 B동이다. 그러면 B동으로 한번 가볼게요. 그 부자재 시장은 만약에 동을 이동할 거면 애초에 그냥 그 동을 가서 들어가는 게 좋아요. 안에서 그 동으로 막 이동하려고 하면 저희 같은 일반인 분들, 초보자분들은 여기가 어딘지 진짜 모르거든요. 미로 같은 곳이어가지고 약간 귀멸의 칼날 무한성 같은 느낌? 그러니까 계속 생겨 뭐가. 그래서 그냥 아예 B동부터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저도 아예 B동부터 가볼게요. 톤 단추를 5개 구매 완료했습니다. 단추 가게가 생각보다 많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처음 본 집에서 좀 시간 할애해서 했어요. 개당 500원에 5개 2,500원 구매 완료. 두성종이 가서 종이 보고 거기 근처에서 뭘 먹을지 조금 그냥 바로 집으로 갈지 결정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두성종이 인더페이퍼 입장. 여긴 일할 때 몇 번 와봐가지고 진입장벽이 높지 않습니다. 여기는 주문 시스템이 조금 특이해가지고 QR코드로 접속해서 자기 이름이랑 이런 거 적고 종이 찾아서 종이 섹션 가가지고 픽업한 다음에 몇 개 살지 정한 다음에 주문서 보내면 그제서야 이제 카운터에서 결제가 가능한 시스템이에요. 이렇게 종이가 엄청 가득 차 있는 곳입니다. 저는 색지를 사려고 하고요. 두께감이 조금 있으면 좋겠어가지고 한번 볼게요.
Searching for you in somebody else. Replay conversations
모바일 주문서 작성 부탁드립니다.
여기서 이렇게 종이가 어떻게 쓰였는지 샘플도 한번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어떤 종이가 어디에 적합한지 이렇게 다양하게 볼 수 있습니다. 무사히 구매 완료! 밥을 먹을지 한번 생각해보자고요. 점심시간이긴 해서 밥을 먹긴 해야 될 것 같은데 근처에 시장이 있으니까 시장 가서 먹을까요? 여기 우레오 평양냉면 맛집이 있는데 그 맞은편에 <laughs> 문화옥이라는 곳에서 설렁탕 먹으려고요. 뜨끈하게 들어가 볼게요. 여기 70년 됐대. 70년. 간 딱 맞다.
아, 연결이 안 돼 있었어. <laughs> 그냥 생으로 찍은 사람이 됐네. 가지고 소면은 다 먹었고 이제 저 밥 말 거예요. 크기가 말이 안 돼. 진짜 커.
In my head about trying to find the words I just can't say. I was running around you.
잘 먹었습니다. 이동. 일단은 집으로 후퇴하겠습니다. 춥고 배터리가 없기 때문에 어딜 더 볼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짐도 조금 부피가 있어가지고 그냥 호로록 집으로 갑시다. 어쩔 수 없다. 저는 집에 무사히 들어왔어요. 아니, 중간에 오는 길에 핸드폰 배터리가 추워서 그런지 금방 꺼져가지고 노래도 못 듣고 왔어요. 그냥 버스에서 이렇게 하고 왔습니다. 바지만 편한 걸로 좀 갈아입고 이제 사왔던 종이로 액자 꾸미기, 그리고 그 단추 사온 거는 가디건 단추 바꾸기 이렇게 할 거예요. 먼저 액자 꾸미기 먼저 해볼게요. 먼저 사온 종이를 액자 사이즈에 맞춰서 잘라줄 거예요. 이제 느낌을 한번 보는 거예요. 여기다 이렇게 할지, 아래에다가 이렇게 할지. 제 예상보다는 많이 걸렸지만 그래도 짜잔! 여긴 브라운이고 여긴 약간 하늘색이에요. 이렇게. 야? 만족. 사진 앨범은 꾸민 거 끝났고 이제 단추를 달아야 되는데 머리는 <laughs> 오늘 머리를 안 감아가지고 <laughs> 네, 이렇게 케이프 형식의 가디건을 하나 샀거든요. 인스타 광고를 해가지고 이쁘다 해서 샀는데, 근데 저는 이 단추를 조금 이 노르딕 패턴이 더 돋보이게 하고 싶어가지고 그냥 블랙 컬러 단추로 바꿀까? 어제 생각을 해서 아까 부자재 시장 가가지고 산 게 이런 단추거든요. 자세히 보면 약간 투톤이에요. 뭐가 이렇게 좀 패턴이 살짝 있는데 이거 대신에 이렇게 하면 좀 더 얘가 돋보이지 않을까? 그리고 조금 더 니트 같은 느낌을 낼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늘 실은 준비했고 이런 쪼까미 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추가 조금 크다. 내가 산 게 들어가겠지? 헉! 큰일 났다.
단추 구멍에 단추가 들어가지 않습니다. 실패. 아하. 상상도 못했네. 너무 큰 사이즈로 사왔어요. 부자재 시장 갈 때 이렇게 엄지 손톱이랑 비교해서 제 엄지보다 조금 작은 사이즈라고 생각해서 했는데 지금 보니까 이거는 일단 실패. 얘는 보류. 그냥 동대문 가서 단추만 사온 사람이 되었잖아? 조만간 동대문을 한번 또 가야겠네요. 단추 사러. 근데 사실 이렇게 입고 다녀도 상관은 없어요. 그냥 제 욕심이에요. 영상을 찍고 있었는데 재난 문자가 한번 왔었거든요. 스와이프하고 나니까 영상에 소리 수음이 안 들어간 거예요. 마지막은 이렇게 더빙으로 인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이제 아마 지금 영상에서는 오늘은 액자는 성공했고 이 가디건은 다음에 따로 해야 될 것 같다라고 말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오늘도 이렇게 저랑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라고 말했던 것 같은데 다시 저의 오늘들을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는 다음에 오늘들에서 또 만나요. 안녕.
Just your name chasing fingers down along my knees. Just share another secret with me. Do you see me in somebody else? Replay conversations in your head about us. How'd you find the words I couldn't say?